이건 또 뭐예요, 원장님?
아, 지금 요, 요 보이죠? 뭐 한글로 뭘로 돼 있노?
살충제.
제충살 안 돼 있나? <laughs> 살충제인데, 아니 내가 그 제 커뮤니티 도렌보스 자작나무를 심어놓고 뭐 잘 크겠거니, 사실 나는 그 임업, 임업 전문가가 아니라서 뭐 심어놓으면 잘 안 크겠나, 물 주면 잘 안 크겠나 했는데, 아 이게 이제 그 버드나무 종류가 돼가지고 잎이 아주 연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잔병이 많네.
어, 어머나, 병들었.
그래가지고 잎이, 어, 잎을 갖다가 이게, 이게 살충 그 나방들이 이거 갈라, 갈가 못 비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급하게 지금 삼천포 가가지고 지금 대도 이게 일반 그 농사용으로 쓸 때하고 나무는 높잖아요. 대 길이를 긴 걸 사왔어. 아, 여러분들 보시고 이게 다 용도가 다 맞도록 제작되어 있더라고.
오,
참 이, 이놈 사람들이 어찌 잘 만드는지.
어, 나무 길이에 맞게끔
예, 나무는 크니까 대가 길어요. 오늘 요거 하나 사고, 이 나방들, 그, 나방들 그 몸으로, 어, 그거 하면 안 되지.
쫓아내야 되네요. 음,
자, 오케이. 아주 길죠. 이제 그 바이러스 세균들 그리고 나방들 이제 잡아야 돼. 아, 나무가 아, 며칠 전에만 해도 이제 잎이 좀 달렸거든요. 잎을 다 갉아 못 피고 이제 잎이 한 개도 없는 나무도 있고 절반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급하게 지금 이렇게 삼천포 가가지고 농약방에 가가지고 대도 사고 농약을 사왔습니다. 빨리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스미치온, 요거는 이제 한말 살충제인데 세 뚜껑 넣으래. 오늘 책대로 할 거라. 세 뚜껑. 이, 이 통이 한 말짜리거든. 이십 리터. 이십 리터가 한 마리니까 이게 요거 할 때 세 뚜껑 살충제 하나 하고, 요거는 전착 코팅 침투 한 말 반 뚜껑. 요 반 뚜껑만 하면 돼. 근데 전착 코팅이 뭐냐면 농약을 치면 이게 뭐 햇빛 나고 이러면 금방 이렇게 증발돼 버리잖아요. 요거는 잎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어, 효과가 오래가. 전착 코팅. 코팅제 요것도 샀어. 그리고 요거는 깍지 킬. 이 벌레, 깍지 벌레라고 있는데 요 놈이 나무를 어, 갉아먹기도 하고 잎을 다 갉아먹어버려. 그리고 이 병충해를 이 깍지벌레가 옮기거든요. 요, 요 놈을 잡아야 돼. 깍지벌레 한 말 한 뚜껑 요거 할 거고, 어, 자, 이거는 에코졸 한 말 반 뚜껑. 이거는 살균제, 균. 그러니까 그 나무에 점박이처럼 이렇게 균들이 붙어 가지고 이 나무 생명을 어, 죽이는 이게 균들이 있대요. 요것도 쳐가지고 한 말 반 뚜껑 해가지고 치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일단 요걸 용도대로 요거부터 붓고 물을 받아 가지고 짊어지고 가보겠습니다. 자, 뚜껑을 열고.
정말 반뚜, 반뚜껑 돼 있죠. 반뚜껑.
오, 색깔이.
이게 한 잔 먹으면 큰일 난다.
색깔이.
<laughs> 이게 열받는다고 이 반뚜껑 먹으면 이 살충제이기 때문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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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산들이 절대 안 돼.
조심해, 산들이 조심해야 되겠어요. 산들이.
자, 이거는 깍지칠 한 말 한 뚜껑 좋아.
한 말 한 뚜껑.
한 말 한 뚜껑, 한 뚜껑. 조금만 더, 예. 조금만 더, 자.
한 뚜껑이라 했는데요.
한 뚜껑, 한 뚜껑에 뭐 십분의 일.
조금 더.
자, 한 뚜껑 했고, 예. 자, 요거는 한 말 살충제 세 뚜껑. 이거 제일 많이 한다. 살충제. 충들이 와가지고 이파리 다 긁어먹으니까
어우, 냄새도, 어우.
세 뚜껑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조금 더 없어. 이건 반뚜껑 더. 자, 세 뚜껑 반 넣었습니다.
마지막 하나.
자, 요거는 자, 전착제 한 말 반 뚜껑. 오케이. 이파리가 그 농약 성분이 정말 증발을 하지 못하도록 오랫동안 잡아두는 거죠. 이렇게 자, 약은 혼합했습니다. 요건 따로 잘라뒀다가 이거 한 달에 한 번은 쳐야 된다는데 골치 아프네. 겨울에는 어차피 뭐, 뭐 병충해가 이게 그걸 못하니까.
물을 가득 받아요?
어, 한 마리니까 이십 리터 이빨 받아야지. 이 잎이 잘 살아있어요. 아주 건강, 그래도 건강한 상태인데 집하고 거리가 좀 먼 데는 요걸 다 갉아 못 빗어.
어.
이파리가 없어.
산들이 여기 오늘 못 오게 해야겠네요.
네, 못 오게 하세요. 이 나무 색깔하고 똑같아 가지고 잎을 내 있죠. 요 놈이 잎을 다 갉아 먹는 기라.
<gasps>
어. 나무 잎, 잎 색깔이 거의 나무 색깔이 비슷하잖아요. 그래갖고 구분할 수 없어.
어, 진짜 똑같네.
어.
어머.
요 놈이 터주면 아, 안에 잎을 깔으면 녹색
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 어.
요것이 잎을 다 갉아 먹어버려.
어.
음.
이렇게 해서 몇 그루 약 쳐야 돼요?
지금 자작나무 약 오백 그루 정도 됩니다. 오백 그루 정도 약을 쳐야 될 겁니다. 금방 할 겁니다, 이거.
오백 그루요?
예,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 금방 될 겁니다.
이 더운 날씨에.
아, 괜찮아요. 별로 안 덥고.
어머, 진짜 다 말랐네요.
어. 이, 삼 일 사이에 이렇게, 이게 마르니까 지금 바로 채순이 바로 올라오잖아요.
어머머, 어머머.
채순이.
어머.
지금 나무는, 나무의 건강은 다른 걸 볼 필요 없이 잎이 건강하냐. 지금 잎에서 삼투압으로 어, 영양분을 빨아들여서 뿌리를 보내고 뿌리에, 뿌리에서 수분을 끌어올려서 나무가 성장하는 건데, 잎이 없으면 아무 성장이 안 되죠. 그러니까 지금 아주 지금 위급한 상황입니다. 아, 며칠 전만 해도 이렇게 안 됐는데 며칠 사이에 벌레가 달라들어가고 완전히 나무를 이렇게 베려놨네요.